25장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내게 예물을 가져오라" 하고 기쁜 마음으로 내는 자가 "내게 바치는 모든 것을 너희는 받을지. 니 너희가 그들에게서 받을 예물은 이러하니 금과 은과 놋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는 배실과 염소 털과 붉은 물들인 순양의 가죽과 해달의 가죽과 조각목과 등이와 관유에 드는 향료와 분향할 향을 만들 향품과 호만오며 예봇과 흉패에 물릴 보석이니라 내가 그들 중에 거할 성소를 그들이 나를 위하여 지을 때 물은 내가 내게 보이는 모양대로 장막을 짓고 기구들도 그 모양을 따라 지을 지니라 그들은 조각목으로 괴를 짜되 길이는 두 규빗 반, 너비는 한 규빗 반, 높이는 한 규빗 반이 되게 하고 너는 순금으로 그것을 싸되 그안팎을 싸고 위쪽 가장자리로 돌아가며 금틀을 뚫고 금고리 넷을 부어 만들어 그 네발에 달되 이쪽에 두고리 저쪽에 두고리를 달고 조각목으로 채를 만들어 금으로 싸고 그 채를 그의 양쪽 꼬리에 꿰어서 괴를 내게 하며 채를 그의 꼬리에 끼는 대로 두고 빼내지 말지며 내가 내게 줄 증거판을 괴속에 둘지며 순금으로 속죄소를 만들되 길이는 두 규빗 반 너비는 한 규빗 반이 되게 하고 금으로 그룹 둘을 속죄소 두 끝에 쳐서 만들되 한 그룹은 이 끝에 또한 그룹은 저 끝에 곧 속죄소 두 끝에 속죄소와 한 덩이로 연결할지며 그룹들은 그 날개를 높이 펴서 그 날개로 속죄소를 덮으며 그 얼굴을 서로 대하여 속죄소를 향하게 하고 속죄소를 궤 위에 얹고 내가 내게 줄 증급판을 궤 속에 넣으라. 거기서 내가 너와 만나고 속죄소 위옷 증국의 위에 있는 두 그룹 사이에서 내가 이스라엘 자수를 위하여 네게 명령할 모든 일을 네게 이르리라. 너는 조각목으로 상을 만들되 길이는 두 규빗, 너비는 한 규빗, 높이는 한 규빗 반이 되게 하고. 순금으로 싸고 주위에 금태를 두르고 그 주위에 손바닥 널릴만한 턱을 만들고 그턱 주위에 금으로 태를 만들고 그것을 위하여 금고리 예수를 만들어 그네발위네 모퉁이에 달되 턱 곁에 붙이라 이는 상을 맬 채를 꿰일 것이며 또 조각목으로 그 채를 만들고 금으로 싸라 상을 이것으로 맬 것이니라 너는 대접과 숟가락과 병과 붓는 자를 만들 때 순금으로 만들며 상유의 진설병을 두어 항상 내 앞에 있게 할지니라 너는 순금으로 등잔대를 저만들되그 밑판과 줄기와 잔과 꽃받침과 꽃을 한 덩어리로 연결하고 가지 여섯을 등잔대 곁에서 나오게 하되 다른 세 가지는 이쪽으로 나오고 다른 세 가지는 저쪽으로 나오게 하며 이쪽 가지의 살구꽃 형상의 잔 셋과 꽃받침과 꽃이 있게 하고 저쪽 가지에도 살구꽃 청상에 잔 셋과 꽃받침과 꽃이 있게 하여 등잔대에서 나온 가지 여섯을 갖게 할지며 등잔대 줄기에는 살구꽃 청상에 잔립과 꽃받침과 꽃이 있게 하고 등잔대에서 나온 가지 여섯을 위하여 꽃받침이 있게 하되 두 가지 아래에 한 꽃받침이 있어 줄기와 연결하며 또두 가지 아래에 한 꽃받침이 있어 줄기와 연결하며. 또두 가지 아래에 한꽃 받침이 있어 줄기와 연결하게 하고 그꽃 받침과 가지를 줄기와 연결하여 전부를 순금으로 쳐 만들고 등잔 일곱을 만들어 그 위에 부어 앞을 비추게 하며 그불 집게와 불똥 그릇도 순금으로 만들지니 등잔대와 이 모든 기구를 순금 한 달란트로 만들되 너는 삼과 이산에서 내게 보인 양식대로 할지니라. 제 26장. 너는 성막을 만들되 가늘게 꼰 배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로 그룹을 정교하게 수놓은열 폭의 휘장을 만들지니 매 폭의 길이는 스물여덟 규빗, 너비는 네 규빗으로 각 폭의 장단을 갖게 하고 그 휘장 다섯 폭을 서로 연결하며 다른 다섯 폭도 서로 연결하고 그 휘장을 이을 끝폭가에 청색 고을 만들며 이어질 다른 끝폭가에도 그와 같이 하고 휘장 끝폭과에 고 신계를 달며 다른 휘장 끝폭과에도 고 신계를 달고 그 고두를 서로 마주보게 하고 금 갈고리 신계를 만들고 그 갈고리로 휘장을 연결하여 한 성막을 이룰지며 그 성막을 덮는 막곧 휘장을 염소털로 만들되 열한 폭을 만들지며 각 폭의 길이는 서른 규백 너비는 네 규빗으로 열한 폭의 길이를 갖게 하고 그 휘장 다섯 폭을 서로 연결하며 또 여섯 폭을 서로 연결하고 그 여섯째 폭 절반은 성막 전면에 접어들여오고 휘장을 이을 끝폭가에 고신계를 달며 다른 이을 끝폭가에도 고신계를 달고 노탈고리 신계를 만들고 그 갈구리로 그 고를 꿰어 연결하여 한막이 되게 하고 그막곧 휘장의 그 나머지 반폭은 성막 뒤에 늘어뜨리고 막, 곧시장의 길이에 남은 것은 이쪽에 한 규빗, 저쪽에 한 규빗씩 성막 좌우 양쪽에 덮어 늘어뜨리고 붉은 물들인 순양의 가죽으로 막의 덮개를 만들고 해달의 가죽으로 그 윗덮개를 만들지니다. 너는 조각목으로 성막을 위하여 널판을 만들어 세우되 각판의 길이는 열 규빗, 너비는 한 규빗 반으로 하고 각판의두 척씩 내어 서로 연결하게 하되 너는 성막 널판을 다 그와 같이 하라. 너는 성막을 위하여 널판을 만들되, 남쪽을 위하여 널판 스무 개를 만들고, 스문 널판 아래에 은받침 마흔 개를 만들지니, 이쪽 널판 아래도 그두 척을 위하여 두 받침을 만들고, 저쪽 널판 아래도 그두 척을 위하여 두 받침을 만들지며, 성막 다른 쪽, 곧그 북쪽을 위하여도 널판 스무 개로 하고 은받침 마흔 개를 이쪽 널판 아래도 두 받침, 저쪽 널판 아래도 두 받침으로 하며, 성막 뒤곧그 서쪽을 위하여는 널판 여섯 개를 만들고 성막 뒤두 모퉁이 쪽을 위하여는 널판 두 개를 만들되 아래서부터 위까지 각기 두겹 두께로 하여 윗고리에 이르게 하고 두 모퉁이 쪽을 다 그리하며 그 여덟 널 판에는 은 받침이 열여섯이니 이쪽 판 아래도 두 받침이요 저쪽 판 아래도 두 받침이니라 너는 조각목으로 띠를 만들지니. 성막 이쪽 널판을 위하여 다섯 개요. 성막 저쪽 널판을 위하여 다섯 개요. 성막 뒤곧서쪽널판을 위하여 다섯 개이며 넓판 가운데 있는 중간 띠는 이 끝에서 저 끝에 미치게 하고 그 넓판들을 금으로 싸고 그 넓판들의 띠를 꿰일 금 고리를 만들고 그 띠를 금으로 싸라. 너는 산에서 보인 양식대로 성막을 세울지니라. 너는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배실로 짜서 휘장을 만들고 그 위에 그룹들을 정교하게 수놓아서 금 갈고리를 네 기둥 위에 늘어뜨리되 그네 기둥을 조각목으로 만들고 검으로 싸서 네은 받침 위에 둘지며 그 휘장을 갈고리 아래에 늘어뜨린 후에 증거궤를 그 휘장 안에 들여놓으라 그 휘장이 너희를 위하여 성소와 지성소를 구분하리라 너는 지성소에 있는 증거궤 위에 속죄소를 두고 그 휘장 바깥 북쪽에상을 놓고 남쪽에 등잔대를 놓아 상과 마주하게 할지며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배실로 수놓아 짜서 성막문을 위하여 휘장을 만들고 그 휘장문을 위하여 기둥 다섯을 조각목으로 만들어 금으로 싸고그 갈고리도 금으로 만들지며 또그 기둥을 위하여 받침 다섯 개를 로스로 부어 만들지리라. 제 27장 너는 조각목으로 길이가 다섯 규빗 너비가 다섯 규빗의 제단을 만들되 네모 반듯하게 하며 높이는 삼규빗으로 하고 그 네모 퉁이 위에 뿔을 만들되 그 뿔이 그것에 이어지게 하고 그제단을 노수로 쌓고 재를 담는 통과 부삭과 대야와 고기 갈고리와 불 옮기는 그릇을 만들되 재단의 그릇을 다노스로 만들지며 재단을 위하여 노스로 그물을 만들고 그위네 모퉁이에 노꼬리 넷을 만들고 그물은 재단 주위 가장자리 아래 곳 재단 절반에 오르게 할지며 또그 재단을 위하여 채를 만들되 조각목으로 만들고 노스로 쌓을지며 재단 양쪽 고리에 그 채를 꿰어 재단을 매게 할지며 재단은 얼판으로 속이 비게 만들되 산에서 내게 보인대로 그들이 만들게 하라 너는 성막에 뜰을 만들지니 남쪽을 향하여 뜰 남쪽의 너비가 백규빗에 세마포 휘장을 쳐서 그 한쪽을 당하게 할지니 그 기둥이 수물이며 그 받침 수물은 노스로 하고 그 기둥의 갈고리와 가름대는 은으로 할지며 그 북쪽에도 너비가 백규빗의 포장을 치되 그 기둥이 수물이며 그 기둥의 받침 수물은 노스로 하고 그 기둥의 갈고리와 가름대는 은으로 할지며 뜰의 옆곧 서쪽의 너비 신 규빗의 포장을 지되 그 기둥 이 열이요 받침이 열이며 동쪽을 향하여 뜰 동쪽의 너비도 신 규빗이 될지며 문 이쪽을 위하여 포장이 열다섯 규빗이며 그 기둥이 셋이요 받침이 셋이요 문 저쪽을 위하여도 포장이 열다섯 규빗이며 그 기둥이 셋이요 받침이 셋이며 뜰 문을 위하여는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본 배실로 수놓았잖 스무 규빗의 휘장이 있게 할지니 그 기둥이 네시오 받침이 네이시며 뜰지 모든 기둥의 가름대와 갈고리는 은이요 그 받침은 노시며 뜰의 길이는 백 규빗이요 너비는 신 규빗이요 세마포 휘장의 높이는 다섯 규빗이요 그 받침은 노시며 성막에서 쓰는 모든 기와 그 말뚝과 뜰의 포장 말뚝을 다 노스로 할지니라. 너는 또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감나무로 짠 순수한 기름을 등불을 위하여 네 개로 가져오게 하고 끊이지 않게 등불을 켜되 아름과 그의 아들들로 해마간 증국계앞 휘장 밖에서 저녁부터 아침까지 항상 여호와 앞에 그 등불을 보살피게 하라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대대로 지킬 규례이니라. 제 28편 다윗시 여호와여, 내가 주께 부르짖으오니 나의 반석이여, 내게 귀를 막지 마소서. 주께서 내게 잠잠하시면 내가 무덤에 내려가는 자와 같을까 하나이다. 내가 주의 지성소를 향하여 나의 손을 들고 주께 부르짖을 때 나의 간구하는 소리를 들어소서. 악인과 악을 행하는 자들과 함께 나를 끌어내지 마옵소서. 그들은 그 이웃에게 화평을 말하나 그들의 마음에는 악독이 있나이다. 그들이 하는 일과 그들의 행위가 악한 대로 갚으시며 그들의 손이 지은 대로 그들에게 갚아 그 마땅히 받을 것으로 그들에게 갚으소서. 그들은 여호와께서 행하신 일과 손으로 지으신 것을 생각하지 아니함으로 여호와께서 그들을 파괴하고 건설하지 아니하시리로다. 여호와를 찬송하며 내 간구하는 소리를 들으시미로다. 여호와는 나의 힘과 나의 방패이시니 내 마음이 그를 의지하여 도움을 얻었도다. 그러므로 내 마음이 크게 기뻐하며 내 노래로 그를 찬송하리로다. 여호와는 그들의 힘이시요 그의 기름부은 받은 자의 구원의 요새이시로다. 주의 백성을 구원하시며 주의 산업에 복을 주시고 또 그들의 목자가 되시어 영원토록 그들을 인도하소서.